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성금요일 새벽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저녁에 돌아가신 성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바라보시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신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의 집에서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했던 많은 사람들의 그러한 예상대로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었기에 성전 지도자들은 예수님 당시 유대 지역의 총독이었던 로마의 본디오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잔혹한 고문까지 자행하면서도 예수님께서 어떠한 죄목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총독으로서 성전의 지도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했기 때문에 본디오 빌라도는 그들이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고 반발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 죄가 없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놓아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십자가 처형이 선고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십니다. 이미 지난밤부터 밤새도록 고문을 받으셨기에 이제 걸음을 내디디실 힘조차 없으셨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너무나 힘드셨습니다. 그러기에 결국 끝까지 십자가를 지지 못하셨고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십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너무나 힘드셨지만 그 십자가상에서 당당하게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로마 군병에 의해 손과 발에 못질을 당한 예수님은 마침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많은 물과 피를 쏟기 시작하십니다. 많은 물과 피를 흘리다 보니 이제 의식도 희미해지시고 온갖 장기가 밑으로 쏠리면서 이제는 숨 한 번조차도 너무나 숨 쉬는 것조차도 힘든 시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그렇게 고통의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 죄를 짊어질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 제사에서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해서 어린 양을 죽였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우리의 어린 양이 되셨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며 죽음을 향해 나아가셨고 당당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셨습니다. 죽임당할 그 어떠한 죄도 없으셨지만 그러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아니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라고 그렇게 외치십니다. 이 외치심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다 이루었음을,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구원의 길이 열렸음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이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날을 Good Friday라고 합니다. 좋은 금요일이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죽으신 성금요일을 좋은 금요일이라고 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그러기에 지옥으로 가야 하는 우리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다시 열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늘 문, 즉 구원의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 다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날이 너무나 아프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을 생각하면 너무나 힘들고 마음이 아프고 너무나 힘이 들지만, 그러나 그날은 우리에게 새로운 날이요 구원의 날이 시작되는 그러한 날인 것입니다. 비록 슬프지만 이날은 복된 날인 것입니다. 묵묵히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 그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골고다 십자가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함께 나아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 드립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